나는 그의 책을 인근 도시의 한 골동품 상에게서 구입했습니다. 값으로 1코펙을 지불했는데 그렇게 벌기 힘든 돈을 책 사는데 낭비했다고 금방 후회했습니다. 얼마 후 몇 쪽을 읽게 되었고 그 다음에는 마치 돌풍이 등을 밀고 있기라도 하듯 멈출 수 없었습니다. 제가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그와 같은 생각에 접하게 되자마자 우리는 마치 요술쟁이 빗자루를 타게 되는 것과 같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. 나는 더 이상 이전과 동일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. 사랑과 자유의 철학자 강신주는 철학 대 철학의 머리말에서 맬러머드의 소설 수리공의 내용을 인용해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젊은 시절 겨울밤 도서관을 나오면서 차가운 하늘을 올려다보았다. 나는 나의 정신적 키가 한뼘 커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. 정말로 그 당시 나는 이제 더 이상 이전의 동일한 인간이 아니었다. 라고 고백합니다. 한 친구가 제게 왜 책을 읽느냐고 물었습니다. 책을 읽으면 사람이 변해 라고 대답했습니다. 책 읽고 아는 채 어깨 힘들어간 사람들 많이 봤는데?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. 읽을수록 내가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걸 알게 되면 겸손해지지 않을 수 없어 라고 했습니다. 정신적 키가 한 뼘 커지는 만큼, 아는 것이 많아지는 만큼 사랑하는 마음도 깊어지고 우리는 그만큼 성숙해진다는 강신주의 말은 두꺼운 벽돌 같은 철학 대 철학이란 책을 점점 얇아 보이게 만듭니다. 어제와 다른 오늘이 되시길, 책과 함께, 생각과 함께. 오늘도 힘내세요. 나를 깨우는 시간, 오후의 책방이었습니다.